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코스모스입니다. 항상 저희 아이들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새로운 아이들하고요, 이뻐진 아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요 취설송이요. 이렇게 취설송이 이렇게 제가 예쁘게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이렇게 모아서 따로따로 있는 아이들을 한 군데 이렇게 모아줬어요. 아우, 색감이 취설송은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정말 예쁩니다. 취설송 색감. 취설송 이렇게 예쁘게 분갈이 해줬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요, 화제금이에요. 화제금. 화제금도 제가 새로 데리고 왔답니다. 화제금 아직 한 번도 안 키워봤어요. 그래서 요 아이 한번 키워보려고 이렇게 데리고 와서 이렇게 연두색 화분에 분갈이 해줬어요. 요 아이도 예쁘게 잘 키워보겠습니다. 화제금. 그리고 다음은 요 아이 몰개인 금이에요. 몰개인 금이 이렇게 예뻐졌답니다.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물이 들고 너무 예뻐졌어요. 색감이 참 조화로운 것 같아요. 이렇게 안에는 보시면 너무 예쁩니다. 색감. 연두색도 아니고 옛날에 어른들은 비치색이라고도 하셨는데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. 몰개인 금이에요. 요 가운데 금기도 있고 하얗게 금기도 있습니다. 보시면 금기도 많이 생겼어요. 이제 금도 여기 보시면 여기 변형이 온 요 잎장만 금기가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금이 많이 들어섰습니다. 몰개인 금. 그리고 요 아이는요, 알리 에노르라는 아이예요. 알리 에노르. 요 아이도 좀 처음 봐서 제가 이렇게 자구도 많이 달고 있고, 그래서 한번 키워보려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어요. 밑에는 안 보이지만 밑에도 아래쪽에도 지금 자구가 두 개나 있습니다. 알리 에노르예요. 그리고 요 아이는 펜지철화예요. 펜지철화인데 색감이 이렇게 예뻐졌어요, 요즘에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. 펜지철화. 펜지철화는 초록이면 초록이대로 이렇게 물이 들면 또 물이 든 대로 항상 예쁜 것 같아요. 너무 예쁩니다. 펜지철화.
이렇게 예쁜 펜지철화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지금 이름표가 없어요. 이름표가 없는데 수빈 같기도 해요. 수빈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. 지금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이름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. 그리고 요 아이요. 요 아이도 제가 새로 데리고 왔어요. 요 아이는 탱고래요. 이름이 탱고라는 아이인데 저도 처음 봤는데 요 아이가 이렇게 달궈져서 너무 예쁜 거예요. 아주 단단하고 짱돌같이 너무너무 예뻐서 이렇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데리고 왔답니다. 요 아이 탱고라는 아이예요. 요 탱고하고 요 아이랑 모양이 조금 비슷하지 않나요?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숲속의 요정이잖아요. 구밀이라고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요 아이가 이렇게 숲속의 요정하고 이렇게 탱고하고 이렇게 보시면 비슷하지 않나요? 생김새가 이렇게 좀 숲속의 요정이 조금 더 입장이 조금 더 크기는 한데 요 아이는 달궈진 아이고 요 아이는 아직 덜 달궈졌어요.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라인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답니다. 아, 예쁘죠? 여기는 이렇게 분지를 하는 건지 아니면 꽃대가 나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아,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. 라인이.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요? 그리고 요 아이 미니벨이에요. 미니벨. 제가 요즘에 너무 예뻐진 거예요. 이 아이가. 어쩌면 이렇게 예뻐졌는지 볼 때마다 너무 예쁜 거예요. 이 아이가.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데리고 나왔답니다. 미니벨 정말 예쁩니다. 예쁘죠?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셨나요? 항상 웃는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코스모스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